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저는 미국 주식 7억, 한국 주식 3천만원 투자하고 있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주식 투자 7년 동안 단 한 번도 수익을 잃지 않고 항상 수익을 내왔는데요. 그 이유는 우량한 주식을 하락할 때 꾸준히 매수하고 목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장기 투자했었기 때문이죠. 예나 지금이나 우량한 종목을 매수하는 것은 변함이 없지만 예전보다 다른 점은 변동성이 큰, 처음에는 변동성이 적은 초우량주부터 투자를 시작했다가 주식에 대한 경험과 감당 가능한 변동성을 파악하게 되면서 점점 변동성이 큰 종목에 투자하게 되더라고요. 큰 변동성을 버틸 수 있는 제 자신에 대한 확신을 들고 나서는 3배 레버리지 FNGU에 전재산 1억을 투자할 수 있었고 500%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죠. 그렇게 또 수익을 얻기 위해 이번에도 주가가 많이 하락하고 변동성이 큰 솔라엣지에 투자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솔라엣지에 투자해보니 3배 레버리지보다 변동성이 큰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루 만에 20% 상승했다가 다시 또 14% 폭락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변동성이 클 뿐이지 결국엔 우량한 주식은 시간만 지나면 우상향할 것이기 때문에 장기 보유만 한다면 목표한 수익률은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솔라엣지에 투자하라고 아무에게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3배 레버리지보다 더 큰 변동성을 버틸 수 있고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하여 300% 이상 높은 수익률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만 매수를 권하죠. 투자는 투자한 종목에 대해 아는 것보다 자기 자신에 대해 먼저 아는 것이 훨씬 중요해요. 본인의 돈 그릇과 투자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잘 파악해야 그에 맞는 종목을 잘 선택할 것이고, 그래야 주변의 소음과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솔직히 말하자면 누구나 아는 미국 주식 우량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시기는 이미 지났습니다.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이런 상승장이 아니라 하락장이기 때문이죠. 이미 많이 상승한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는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투자를 해야 합니다. 공포에 매수한 게 아니라 환희의 고점에 매수했을수록 주가가 하락할 때 더 큰 하락폭을 맞겠죠. 많이 상승한 주식을 매수하셨다면 그것까지 함께 안고 가겠다라는 생각을 하셔야 합니다. 떨어지면 손절해야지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주식으로 돈 벌 생각은 하지 말으셔야 합니다. 손절은 상황을 해결하지 않고 피하는 비겁한 행동입니다. 돈은 비겁한 자에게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성인답게 선택을 했으면 끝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죠. 그 책임이란 건 선택한 기업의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기업이 힘이 낼 수 있을 때까지 꾸준히 추가 매수하고 장기 보유하며 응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업을 믿고 투자해준 투자자들에게만 기업들은 돈을 벌어 나누어줄 것이에요. 계좌 수익률이 마이너스이더라도 매도하지 않는 이상은 손해본 것이 아니고 투자를 잘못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결국 내가 매도했을 때 수익률이 중요한 것이지 매도하기 전 수익률은 아무 쓰잘데기 없다는 것이죠.
이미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하셨다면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뉴스나 기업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주가가 하락할 때 추가 매수할 수 있는 투자금을 만드는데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방구석에서 주가가 어떻게 될지 뉴스를 보고 전전긍긍하며 걱정만 하는 것은 투자를 할 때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행동이라는 거죠. 차라리 그 시간에 나가서 돈 버는 것이 실질적으로 투자와 멘탈 안정화에 훨씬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너무 주가의 변동성과 뉴스에 의해 멘탈 흔들리지 마시고 하락하면 줍줍할 수 있는 기회구나 라고 생각하며 목표 수익률에 도달할 때까지 현생에 집중하며 장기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